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희망지기 가수 고지숙입니다. 오늘도 이건수 팀장님 만나 뵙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방송을 하다 보니까 유전자 등록이나 DNA에 관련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되는데요.
예,
오늘은 그래서 DNA 등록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합니다.
예.
DNA 등록할 수 있는 대상자하고요. 그리고 등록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부탁드릴게요.
그 유전자는 이제 우리가 그 실종 사건은 과학수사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는 근거가 그 DNA거든요. 유전자 부분은 우리가 그 실종 아동법상의 18세 미만 또 지적장애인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그 외에도 그 변사 가능성이 있다. 그럴 경우에는 가능합니다. 특히 그 유전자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그 천년에서 길게는 만년까지 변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떤 외적인 조건이 갖춰졌을 때 그만큼 유전자 하나로 많은 것을 해결할 수 있는데요. 특히 장기 실종 사건의 DNA 분석은 정말 중요한 그런 그 기법입니다.
그렇게 또 제가 말씀하시니까 굉장히 궁금해지는데요.
예.
DNA를 어떻게 활용을 해서 가족을 찾게 되는 건가요?
특히 그 장기 실종 아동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 30년 지나고 그러면 외모도 바뀌고 또 이름도 바뀌고 확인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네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추적을 해서 자녀로 추정된다고 하면 그 아동에 대해서 유전자를 요청을 해서 1대1 분석을 합니다. 그 결과 99.99로 나온다면 틀림없는 가족이거든요. 이런 경우에 우리가 상봉 조치를 합니다.
그럼 실제로 현장에서도 DNA를 통해서 가족 상봉이 이루어지는 사례들도 많이 있는 건가요?
제가 지금까지 한 5,000명 넘게 실종 아동을 상봉을 했는데요. 유전자로 상봉한 숫자는 꽤 많습니다. 왜냐하면은 결국은 찾고 보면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유전자를 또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찾는 경우가 있고, 또 하나는 이제 무연고자 그 보호시설 아이들을 유전자를 채취해서 우리가 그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보냅니다. 보내면 기존의 그 부모님이 자녀를 찾기 위해서 등록한 경우가 있거든요. 이런 사례와 그 매칭이 이루어져서 가족 상봉이 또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가족을 찾고자 하는 분들은 반드시 유전자 등록을 해야 됩니다.
네, 오늘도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실종수사팀의 이건수 팀장님과 DNA 등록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